1호선 6호선 동묘앞역 출구 바로 앞. 대로변 코너 건물 입지. 감정가보다 20억 이상 낮은 매입 기회. 브랜드 맞춤형, 임차 구성까지 가능한 매물.
안녕하세요. 매주 새로운 부동산 솔루션을 전해드리는 맵준빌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울 종로구 숭인동 동묘앞역 바로 앞에 있는 대로변 코너 자리까지 확보한 입지 끝판왕 꼬마 빌딩입니다. 초역세권, 전통상권, 그리고 재개발 기대감까지 더해진 이 매물은 시세보다 20억가량 낮은 급매 건물. 이 자리 지금 꼭 확인해보셔야 합니다. 첫 번째, 위치와 접근성. 이번 매물의 위치는 동묘앞역에서 출구를 나서면 바로 마주치는 초입자리입니다. 1호선과 6호선이 만나는 환승역이자 도보로 4호선, 2호선까지도 접근이 가능한 교통요지입니다. 앞쪽으로는 동묘 벼룩시장과 창신시장이, 뒤쪽으로는 신축 아파트 단지가 연결되는 유동 흐름의 허리, 종로, 동대문, 중구 세 지역의 상권이 교차하는 자리이자 노출성과 접근성이 모두 뛰어난 입지입니다. 두 번째, 개요와 특징. 이 건물의 대지 면적은 약 119평, 연면적은 약 301평 규모로 상업지에서 보기 드문 넉넉한 면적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건물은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까지 총 4개 층으로 구성되어 있고 일반 상업지역에 속해 있어서 향후 더 높은 스펙의 신축 개발도 가능한 입지입니다. 게다가 이 건물은 대로변과 이면 도로가 만나는 코너 자리에 위치해 입지 자체만으로도 뛰어난 상업성과 가시성을 갖췄습니다. 현재는 명도도 가능한 상태여서 즉시 리뉴얼을 통해 임대 수익형 빌딩으로 전환하거나 신축 개발을 통한 시세 차익 전략도 가능합니다. 무엇보다도 역세권 코너의 대로변 간판 노출이라는 조합은 임차인 입장에서 브랜드 가치와 시인성 모두를 극대화할 수 있는 조건입니다. 카페, 대형 F&B, 병의원, 금융 등 다양한 업종 유치가 가능한 유연한 상품입니다. 세 번째, 주변 상권. 이 매물이 위치한 동묘앞역 일대는 서울에서도 보기 드문 복합 상권으로 손꼽히는 지역입니다. 전통시장과 관광수요, 주거 상권과 초역세권 유입력까지 모두 결합된 독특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먼저 동묘 벼룩시장과 창신시장 일대는 관광객과 외국인, 빈티지 쇼핑족까지 유입되며 다양한 연령층의 유니크한 소비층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뒤편으로는 창신 숭인 일대의 신축 아파트 단지가 이미 입주를 시작한 상태이며 이로 인해 안정적인 주거 기반 소비 수요가 추가로 더해졌습니다. 주변 상권을 살펴보면 카페, 음식점, 편의점, 병의원 등 생활 밀착형 업종이 고루 분포되어 있으며 전체적으로 항아리형 상권 구조를 이루고 있어 일상적인 소비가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환경입니다. 여기에 1호선과 6호선 환승역 유동까지 더해져 하루 종일 사람들의 흐름이 끊이지 않는 것이 이 입지의 또 다른 강점입니다. 이처럼 복합적인 상권 구조를 바탕으로 입점 업종에 따라 수익 모델을 전략적으로 설계할 수 있는 여지가 매우 큽니다. 추천 업종으로는 내과, 치과, 한의원, 약국 등 병의원 시설을 비롯해 카페, 음식점, 편의점 등 F&B 업종 또는 관광객을 대상으로 한 게스트하우스나 숙박시설까지 다양하게 가능합니다. 네 번째, 건물 특장점.
이 건물이 가진 장점들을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우선 희소성입니다. 동묘앞역 출구 바로 앞, 그것도 코너에 위치한 빌딩은 이 지역에서도 손에 꼽을 정도로 드물기 때문에 입지 자체만으로도 높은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은 개발 가치입니다. 이 빌딩은 일반 상업지역에 속해 있어 향후 신축 시 주변 건물보다 더 높은 층수로 개발이 가능합니다. 이로 인해 건물의 활용 가능성과 수익 잠재력이 더욱 커집니다. 또한 MD 구성의 자유도도 큰 장점입니다. 현재 명도가 가능한 상태로 향후에는 상권 특성에 맞게 업종을 맞춤형으로 배치할 수 있어 임대 전략을 보다 유연하게 설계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투자 메리트가 확실합니다. 감정가는 154억 원이지만 현재는 20억 원 이상 저렴한 130억대 급매로 매입이 가능합니다. 단기간 내 수익성과 시세 차익을 동시에 기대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지금까지 이 건물의 핵심 포인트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동묘앞역 출구 바로 앞 대로변 코너 입지입니다. 눈에 잘 띄는 자리죠. 둘째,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까지 연면적 300평 넘는 실사용 건물입니다. 셋째, 일반 상업지역의 명도 완료 상태라 신축과 개발이 모두 유리한 구조입니다. 넷째, 감정가 154억에서 20억 이상 낮아진 130억대 급매 자산입니다. 마지막 핵심 포인트, 개발 호재. 이 지역은 앞으로의 개발 호재도 상당히 풍부합니다. 먼저 창신 숭인 일대의 재개발이 본격화되면서 무려 2000세대 이상의 신규 아파트가 순차적으로 입주할 예정입니다. 자연스럽게 유동 인구와 소비력이 함께 증가하겠죠. 또한 동묘시장과 창신시장을 대상으로 한 현대화 프로젝트도 진행 중입니다. 전통시장의 글로벌 관광 수요를 결합해 외국인 유입이 크게 늘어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생활 SOC와 공공시설도 대폭 확충됩니다. 녹지와 문화시설이 조성되면서 이 일대 상권은 점점 더 고급화될 전망입니다. 여기에 GTX 등 광역교통망 강화 계획까지 더해지면서 장기적으로는 수도권 전체에 대한 접근성이 개선되고 부동산 자산으로서의 가치도 함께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에서 이런 입지는 쉽게 나오지 않습니다. 동묘앞역 초역세권, 대로변 코너 자리, 그리고 재개발 호재까지 세 가지 조건을 모두 갖춘 이 건물이 현재 감정가보다 무려 20억 원이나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 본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화면 오른쪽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맵준빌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